적어보도록 할게요. 일 번에 네, anticipating이 되겠죠. 일 번에 anticipate가 됩니다. Anticipate, anti, I accent가 있어요. Anticipate, 예상하다, 예측하다, 앞을 내다보다 라는 뜻이 되겠죠. 같은 뜻은 predict, anticipate, expect, forecast 굉장히 많이 나오는 유사어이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두고 있어야 됩니다. Anticipate, predict, expect, forecast까지 알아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forecast까지 마무리하겠고요. 두 번째는 practically가 돼서 실질적으로, practically가 돼서 키워드가 절대 아니죠. 네, 실제적으로, 실질적으로라고 해석이 되고요. 네, 키워드가 아니기 때문에 역시 부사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하시고 넘어가시면 돼요. 세 번째 demanding이 되겠고요. 세 번째 demand는 명사 뜻일 때는 수요의 뜻이 되잖아요. 근데 동사 뜻일 때는 요구하다라는 뜻이 되죠. 그래서 demanding이 형용사로 쓰이면 요구하다의 뜻에서 까다로운이라는 뜻이 됩니다. 까다로운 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Immediate, immediate, 즉각적인이라는 뜻이죠. 모르신 분은 적어 두시고요. 어, 네 번째 promise가 돼서 약속이 되겠죠. 네 번째 number four promise가 됩니다. 약속이 되겠고요. Fulfill이 됩니다. 수행하다, 이행하다. Fulfill. L 빠졌어요. Fulfill. L 발음 발음 안 나요. Fulfill 수행, 이행하다. 네, implement라는 단어 뜻이 있죠. Implement 어떤 일을 수행하다, 이행하다. 넘어갑니다. 육 번에 usurer이라고 발음이 돼요. Usurer, usurer이 돼서 고리대금업자인데 이거를 아이들이 어떻게 알까? 고리대금 하는 것도 이해 안 가는데 돈을 빌려주고 말도 안 되는 뭐 이자 막 천 퍼센트 막 이거를 이자로 예, 사는 사람들, 아주 악독한 사람들이죠. 예. 사람들한테 돈 막 몇백만 빌려주고 막 천 퍼센트 이자 막 이렇게 받는 사람들을 고리대금업자라 그래서요. 옛날부터 아주 그냥 사회적인 지탄을 받았던 거예요. 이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그죠? Compel이 됩니다.
Compel. 어떤 일을 하도록 강요하다, 강제적으로 뭐뭐하게 만들다라는 뜻이 compel이 됩니다. force의 뜻이에요. 강요하다의 뜻이 되겠고요. 넘어갈게요. 지웁니다. 돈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interest가 돼서 얘는 뭐 관심, 흥미가 아닙니다. 이자의 뜻이 있죠. 돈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interest를 이자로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맥의 흐름이 있겠죠. 돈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돈에 관심을 보여? 뭐, 뭐 되겠지만 에, 잘 아니죠. 이자라는 뜻이 되겠고요. 어, burst 하면요. 만 이게 퍽 터지는 거거든요. 터짐. 그래서 꽃봉오리가 예, 겨울에 있다가 이렇게 봄에 이렇게 뽕 이렇게 터지는 거를 tree burst라는 말로 쓰겠죠. 딴 건 없고 넘어갔고요. Application 십 번에 application이 돼서 적용이라는 뜻 됩니다. 넘어갑니다. 십일 번에 artificial 인공적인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artificial이 됩니다. 인공적인 artificial. 십이 번 에, wither 시들다라는 뜻이 됩니다. wither로 발음이 되겠고요. 넘어갑니다. 딴 거는 모르는 단어가 없고요. 예, loan 십삼 번 대출금이라는 뜻이 되겠죠. Loan. 돈을 빌려주는 거야. 돈을 빌려주는 걸 loan이라고 그러죠. Loan. 됐죠? 여기까지 하시고 넘어가겠고요. 십사 번에 premature이 돼서요. Number fourteen. Pre가 먼저라는 뜻이 되거든요. mature이 돼서 미성숙이라는 뜻, 성숙해지지 않은 거야. 아직 덜 익은 거야. 예, 그걸 premature이라는 단어 뜻을 쓰고요. 딴 건 모르는 단어 없네요. Complete는 끝내다, 완성하다라는 뜻이고요. Ahead는 앞이라는 뜻에서 스케줄에 앞서서 뭔가를 끝낸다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단어 십사 번까지 지금 적어주시고 좀 단어가 되기 때문에 오 분 동안 발음으로만 외웁니다. 오 분 동안 발음으로만 외우고 네, 정리합니다. 그 다음 첫 번째 문장 직독직해 끊어서 해석하고 guessing에서 두 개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네, 자기가 다 잡아보신 다음에 쌤 수업 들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아, 예측할 때 효과들을 시간에 우리는 반드시 정신적으로 예상해야만 한다. 무엇인지 그들이 아니야. 얘가 대명사기 때문에 앞에 복수를 봐봐. 그럼 얘밖에 없잖아. 무엇이 그 효과들이 도대체 무엇일 것 같은지를 예측해야만 된대. 도대체 그 시간의 효과를 예측할 때 우리는 정신적으로 예상해야만 돼. 도대체 무엇이 네, 그 무엇 어, 시간의 효과가 도대체 무엇이 될 것 같은지를 예상해야만 되고, 그래서 우리는 실제적으로 멈추지 않아야만 돼. 근데 stop 다음에 from ing가 나왔으니까 그 시간의 효과들이 발생하지 못하게 하는 것을 에, 못하게 하지는 않아야만 한다라는 말이 시간의 효과는 발생해야만 되죠. 그러면 딴 거는 모르겠는데 effect of 시간의 효과에 대해서 뭔가를 고민을 할 때는 뭐가 필요하다? 도대체 이게 앞으로 forecast 해야지. 도대체 뭐하고 같을까인지를 예상을 하고 이 시간의 효과가 어떻게 발생하도록 그냥 내버려 둬야 되겠네. 발생하지 못하도록 막지 않아야만 한다라는 말은 발생하도록 내버려 둬야 된다는 얘기죠. 어떻게 함으로써? 네, 요구함으로써 뭐를 즉각적인 성과를 뭐에 약속들의 성과를 요구함으로써 시간 하나만이 시간 홀로 시간 이 단독적으로 에, 수행할 수 있는 뭔가를 이룩할 수 있는 약속들의 즉각적인 성과를 요구함으로써 시간한테 야 시간아 너 많이 혼자 할 수 있다 라고 얘기하면서 뭐한다? 즉각적으로 immediate performance를 기대하는 거야.
여기까지만 보면 얘는 무슨 얘기겠냐. 야, 시간의 효과를 우리는 기대를 하고 예상을 해야 되는데 도대체 이게 어떨까를 예상을 하면서 시간의, 시간의 효과가 발생하기를 기다려야 되는데 시간만이 해결해 줄 거야 라고 얘기하면서 즉각적으로 뭔가 우리 안에 어떤 성과를 기대하면서 뭔가 일을 하게 된다는 말이 여기까지가 나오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예상을 해야만 되는 건 맞는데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즉각적인 뭔가 성과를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그 남자는 어떤 남자다 만들어 그의 demand, 요구를 만드는, 즉 요구하는 사람은 발견하게 될 건데 어떤 것을 더 나쁘거나 혹은 더 엄격한 대, 고리대금업자는 없어. 뭐보다? 시간보다. 시간이 뭐, 뭐, 뭐? 가장 큰 뭐가 된다? 고리대금업자래. Usury 되겠죠. 아주 안 좋은 악질의 worst로 볼 수가 있겠죠. 얘보다 더 악질의 고리대금업자는 없대. 그리고 어떤 것을 발견하냐면 만약에 네가 강요해 시간 보고 주라고 돈을 사전에 주라고 강요한다면 시간 보고 야, 사, 좀 미리 돈 좀 줘. in advance가 돼서 미리 사전에. 그러면 이제 시간이 뭐가 돼요? 고리대금업자가 되는 거죠. 돈 빌려준 사람은 고리대금업자라 그래. 시간 보고 야 빨리빨리 돈 줘봐. 그러면 너는 지불해야만 되는데 비율을 이자의 비율을 훨씬 더 높게 지불해야 돼. 누구보다? 어떤 고리대금업자가 요구할지도 모르는 것보다 시간 보고 야 너 돈 좀 내놔. 얘가 시간이 주는 돈은 이 돈에 대한 이자는 어마무시하게 interest가 높은 거야. 그 대가를 혹독하게 치러야 된다고. 이 말은 즉각적인 시간 너만이 해결할 수 있어. 야, 즉각적 성과를 내야 돼. 라고 얘기한다라는 거는 돈을 빌리는 거지. 돈을 빌려서 당장에 내가 앞에 성과를 내고 싶은 거를 내버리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대한 이자를 어마무시하게 내야 되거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혹독한 네, 여러분들 돈 백만 원 빌렸는데 이자율을 천 퍼센트 해봐봐. 그럼 얼마를 갚아야 되니? 일억이네. 일억이야? 예. 백만 원 빌리는데 일억 갚는다고 생각해봐. 말이 되냐? 이만큼 시간은 굉장히 무섭다라는 얘기를 나타내겠죠. 그러면 가능하다. 예를 들면 만드는 것은 네, 나무가 꽃피게 하는 거는 가능해. 꽃피게 해서 잎이나 blossom 꽃이 피게 하거나 심지어 과일을 맺게 하는 것도 가능하게 돼. 며칠 내에 뭐 함으로써 적용해 뭐를 unslaked lime 하면 석회라 그러거든요. 예. 그 나무를 빨리 자라게 하는 뭐 칼슘 같은 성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인공적인 빛을 가 빛의 적용에 의해서 며칠 만에 어떻게 된다? 여기서는 돈의 얘기가 아니라 뭘 얘기를 들었어? 여기서는 나무에 대한 얘기를 들면서 인공적인 빛을 가해. Unslaked lime을 석회를 뿌리고 여기에다가 또 열까지 가하면 결론은 얘가 어떻게 돼? 즉각적인 성과를 여기 표시해. 즉각적인 성과가 어떻게 나와? 아이, 꽃피게 됐는데 혹은 과일까지 과실까지 맺게 하는데 여기까지 좋았네. 근데 이, 이거에 대한 혹독한 대가가 나올까? 그러나 그것 후에 잘라. 그 나무는 시들어서 없어져 버릴 거야. 이 나무는 wither 돼 버려. 너무 빨리 자랐기 때문에. 할 때 해야 되는데 어, 너무 빨리 그냥 과실 맺게 하고 결과물을 얻게 해버렸어. 얘는 안 좋지. 이자가 어마무시하거든. 여기까지 정리하세요. 그래서 젊은 한 남자는 아마도 남용할지도 몰라. 그의 장점, 그의 힘을 될지도 몰라. 오직 몇 주 동안만 예, 그의 힘을 막 발휘하고 젊었을 때 건강하다고 그냥 막 여기저기서 몸을 막 학대하고 뭐 이렇게 써 늙었을 때 어떻게 됩니까? 아주 그냥 어디 쓸 때 뭐 너무 막 어디가 다 아파, 다 아파가지고 너무 힘들어진다라는 내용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죠? 그의 힘을 너무 써. 그 왼쪽이 abuse가 되겠죠. 아, abuse strength는 오른쪽에 떨어져야 되겠다. 힘을 너무 남용해 버린다는 얘기는 똑같은 말이 너무 앞서서 immediate 또 똑같아. 성과를 기대하는 거야. 퍼포먼스를 기대하는 거지. 그러니까 자기 힘을 너무 막 써버린 거지. 젊었을 때. 여기 young man일 때. 왼쪽은 시간이 나와야 되는 게 논리적이네요. 이렇게 될 때.
어떻게 함으로써? 노력함으로써 하기를 열아홉 살에 어떤 것을 그가 쉽게 할 수 있었어. 삼십 세에는 쉽게 할 수 있는 것을 열아홉 살에 뭔가 해보려고 막 하는 거야. 어른 되면 의뢰의 뭔가를 할 텐데 젊었을 때 뭔가 좀 해보려고 어른인 척 뭐 담배도 핀다거나 뭐 술도 먹는다거나 이러면 이제 나이 좀 먹고 난 다음에 엄청 고생하는 거죠. 이거 지금 모르죠, 여러분들은. 그리고 시간을 줄지도 몰라. 그에게 빌린 돈을 줄지도 몰라. 그가 요청했었던 시간이 있어. 시간은 얘네한테 빌, 빌려주는 거야, 돈을. 그럼 이 돈을 회수하겠지. 이자를 아주 많이 쳐서. 그러니까 늙었을 때 아주 힘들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나 그 이자는 그가 지불해야만 하는 이자는 얘가 주어가 되고 comes가 동사가 되겠네요. 어디에 바깥으로 옵니까? 그의 훗날에 네, 힘의 바깥으로부터 오게 된다는 말이 후에 먼 시간이 지난 다음에 써야 할 얘가 힘이 백이었으면 여기서 얘를 빌려 쓰게 되는 거야. 돈을. 즉 힘을 빌려 쓰게 돼. 내가 젊었을 때 백이십 퍼센트 아니야, 천 퍼센트 내가 힘을 쓰지. 그럼 이때 힘을 쓴 게 계속 갈 줄 알지? 아니야. 이 늙어 좀 나이 먹었을 때 써야 될 거를 빌려오는 거라고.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얘는 미성숙한 결과물을, 즉 미성숙한 결과물은 immediate performance가 되겠지. 얘를 기대를 하는 거지. 시간이 올바르기 전에는, 시간이 농익기 전에, 여기서 mature로 바꿔줄 수가 있어. 시간이 익, 익혀지기 전에 아주 성수, 아주 그냥 미리 먼저 결과물을 내려고 막 한단 말이야. 주제 문장은 premature result를 내는 거는 훗날에 later에 negative하다. 돈을 빌려 쓰는 거라니까. 앞에 있는 돈을 당겨 쓰는 거라니까. 내가 나이 먹고 써야 될 돈을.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죠. 정리해 주세요. 오 번 주제 문장에 요 두 단어를 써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정리. 지울게요. 그래서 책임감은 안 나오고요. 성공이나 혹은 실패를 예측해야만 된다는 내용도 안 나오고요. 충분한 시간을 가져서 성공한 뭐 이런 내용은 지금 나오지도 않고 있어요. 스케줄 먼저 끝나는 건 나오지도 않고요.
얘가 premature result가 제일 키워드인 거예요. 아까 위에 immediate performance랑 연결돼서 이런 부분이 전부 다 얘기가 나오는 거죠, 지금. 지울게요. 문법 넘어갑니다. 일 번에 anticipating에 대해서 분사구문이네요. 접속사 when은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동사에 anticipate ing 쓰면 뒤에가 반드시 목적어가 나와줘야 되겠죠. What절 나왔죠? 네, 앞에 forecast 뒤에 목적어 안 나오고요. 그 다음 what절 나오고 뒷문장에 비동사 불안, 아, 불완전 자동사 보, 뒤에 보어가 안 나와요. 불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what을 써야 되고요. By 플러스 동사의 ing 뭐뭐 함으로써 너무 중요해. By 플러스 동사의 ing 쓰면 얘를 수단이라 그러는데 이 뒤에 나오는 놈은 무조건 키워드예요. 기억해. By 플러스 동사의 ing 나오면 무조건이다. 굉장히 뒤에 나온다. 주격, 목적격 관계대명사예요. fulfill 뒤에 목적어 없네요. 생략 가능합니다. Compel 다음에는 시간, 아, 뭐야, 목적어 나오고 to부정사 써야 돼요. 뭐뭘 해야만 한다라고 강요하기 때문에 이 to 안에는 should의 의미가 있게 되겠죠. 동사의 원형을 쓰게 됩니다. Much 비교급 앞에서 even, still 또 나와 far, a lot, much가 돼서 비교급 앞에서 훨씬 더라는 뜻이다. A few 다음에는 복수명사 나오죠. 약간 있는 거니까요. 계속 by 플러스 동사 ing 중요하고요. 역시 what절 나왔습니다. 그가 하는 것. 여기선 do가 나왔고 at 다음에 nineteen이 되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부사구로 날아가고 이 do의 목적어가 what절이 나왔어요. 맞죠? For which 중요하죠. for를 뒤로 빼면 he asked for the loan이 됩니다. 그가 요청했다, 대출금을 요청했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무조건 앞에 for which 써도 맞고 which만 쓰고 뒤에 ask for를 써도 맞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